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10월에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10월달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빅 이벤트죠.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 제가 한 달 동안 추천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모든 분들 무료 추천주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함께 살펴보실 건데요. 자, 썸네일로 어그로를 끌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께 중요한 내용을 전달드리기 위함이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의 하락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어떤 주식도 자, 이렇게 상승만 나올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수백 프로 상승이 나오는 주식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이 반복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요. 현재 에이치엘비를 비롯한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의 주가 흐름은 그야말로 아름다운 조정이다. 자, 아름다운 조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추석 연휴 때죠. 자, 베트남 부총리가 자, 2021년 내로, 자, 2021년 내로 최소 한 개의 백신을 확보하겠다 라고 발언한 소식과 또 뭐예요? 베트남 윤리위원회에서 나노코박스 3상 중간 결과가 승인됐다라는 소식까지 이 나노코박스 백신에 관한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벌써부터 증권가에서는 나노코박스 백신의 긴급 승인 구부능선을 넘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자, 구부능선. 자, 그리고 이 WHO라고 불리는 자, 세계보건기구죠. 자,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현재 코로나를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최악의 경우, 자, 만약입니다. 자, 만약 베트남에서 이 나노코박스 백신이 정식 허가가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WHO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왜냐? 현재 나노코박스의 백신 예방률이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백신들의 예방률보다 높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나노코박스 백신이 어떠한 방식으로든 조만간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빠르게 살펴보실게요. 자, 먼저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최근에 주가가 21선을 지지 기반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자, 최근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자, 흔들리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조정은 뭐예요? 지금 조정은 앞으로 추가 상승을 위한 아름다운 조정이다. 자, 김 교수가 생각하는 에이치엘비 이 종목 1차 목표가는 50만원이고요. 자, 50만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치엘비제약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제약 보시면 자, 최근 21선을 지지 기반으로 이렇게 100% 상승이 나왔다. 자, 에이치엘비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추가 상승을 위한 아름다운 조정일 뿐이다. 자, 에이치엘비제약 이 종목 1차 목표가 자, 10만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 10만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나노젠에 투자를 한 것으로 알려진 넥스트사이언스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야말로 뭐 조정다운 조정 없이 그냥 최근에 10배가 올랐죠, 여러분. 자, 미쳤습니다. 자, 김 교수가 생각하는 넥스트사이언스 이 종목 1차 목표가 자, 20만원입니다. 자, 20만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종목 살펴보실게요. 자, 이 종목 11선을 지지 기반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 자, 이 종목도 최근 다음 상승을 위한 조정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 1차 목표가 자, 10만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0만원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지트리비엔티죠. 자, 에이치엘비그룹이 백신 유통을 염두에 두고 인수를 한 이 지트리비앤티 종목. 자, 에이치엘비가 인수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요. 자, 최근 일봉 차트 옆으로 세워두면서 앞으로 상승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김 교수가 생각하는 지트리비앤티 이 종목 1차 목표가 자, 10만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포함한 넥스트사이언스, 지트리비앤티까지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의 향후 추가 상승 전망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엘비 그룹의 경우에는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백신 판권을 보유하고 있고요. 넥스트 사이언스는 나노젠의 현재 2대 주주로 알려져 있죠. 자, 추가로 에이치엘비 그룹이 최근 인수를 한 이 지트리비엔티의 경우는 자, 에이치엘비 그룹이 이 나노코박스 백신의 국내 유통이죠. 자, 국내 유통을 염두에 두고 인수를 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자, 에이치엘비그룹의 회장이 진양곤이죠. 자, 진양곤 회장님. 이 진양곤 회장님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미 나노코박스 백신이 승인이 난 사람처럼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진 회장의 최근 행동을 봤을 때, 자, 진 회장은 이미 이 나노코박스 백신 승인에 대한 정보를 입수를 했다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현재 나노코박스 백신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으로 봐야 될 내용이 뭐예요? 자, 바로 이 나노코박스의 예방률입니다. 이 나노코박스 백신 예방률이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백신들보다 훨씬 높고요. 96.7%로 가장 높은 예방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가장 높은 예방률, 이게 핵심 포인트고요. 가장 높은 예방률. 자, 예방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긴급 승인이라든지 정식 허가가 나는 것은 바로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시간 문제. 자, 여러분 주식 투자 복잡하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현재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나노코박스의 승인 여부이고, 나노코박스 백신 승인 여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예방률이고, 이 예방률은 시중에 나와 있는 예방률들 중 가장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나노코박스 백신은 곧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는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 자, 나는 현재 에이치엘비 그룹주를 포함한 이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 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 교수 손 잡으시고요. 김 교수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넥스트사이언스, 지트리비앤티의 특급 자료와 비밀 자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자, 최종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나노코박스 관련주들의 모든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